<laughs>
나는 그 가정용품은 레몬차랑 아과알이고 어?
동민아, 그 나도 <laughs>
형 나 6개 반출.
<laughs>
아, 형이 다음 판에 형이 그 식물 샘플 6개 사와주면 안 돼? 나 그냥 들고 나가면 되는데.
서로 교환할까 그냥?
I don't make bids.
형은 반출 아니고 그거 아니야?
I close deals.
아니 그 레몬차랑 어 그러네.
아, 그걸로 될 것 같긴 하다. 아, 5개.
This way.
잠깐 네, 집중할게요.
네.
안 보이는데?
사운드도 안 났는데 앞에.
어, 소리 들렸다. 방금 안에.
어디요?
총알, 안에.
멀지 않았어요?
Come this way.
다리 아니었어? 아, 거기였나?
네, 안에 소리 한번 샜어요.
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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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들어갔어. 방금 들어갔어, 2층.
Hostile target located.
문 닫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문 닫았고, 방금. 가방 저거.
중지분, 중지분, 중지분.
어.
눈치보러 가야겠다 이러면.
중지분, 중지분 깨벽에 쓰나?
경기본 거 다 가자.
다 깨졌다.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바로 뛰어!
고고고. 누나궁 연막 깔아놓은 대로 써주세요.
나왔고.
네.
바로 갈게.
That's what I call prime time.
앞에. 필필. 나 좀 받았어요. 절반?
Better check the surroundings first. No more hiding.
끝.
나이스.
나이스.
Do better next time.
때릴게요, 바로.
나도 계속 그래.
Reload.
다른 사람이 죽인 거예요. 특히 더. 왜 그런지.
일단 요거 다 버릴게요.
네.
엥.
<coughs> 아, 이분들도 배치 미션 하셨구나.
아이고 어떡해.
근데 바로 뛰어 가셨어야 됐을 텐데.
<laughs> 근데 그 이게 하 참.
레몬차 개꿀. <laughs>
이러면 조리실?
네, 궁 한번 날려주실래요?
오케이, 오케이.
혹시 오랩 토끼도 아무도 없죠? 필요 없긴 한데.
포켓은 없다.
오케이. 반드시.
바로 날릴게요.
네네.
Trust me, I won't miss it.
아, 소리가
빌리 형님 혹시 스나 필요하세요? 네네.
레전드네. 다리 안 내렸다.
오케이. 그럼 안에 무조건 닫혀있다 이거. 아, 아닌가? 잘못 봤나?
2층 가볼게, 나.
네.
네네.
일단 안 보이고.
아, 앞에 사람, 앞에 사람. 하역실 안에. 약기, 약기.
아,
킬미션 있으심. 나. 내가 잡아야 되는구나. 이거 마무리할게요.
나도 kill mission. 진짜 kill mission. <laughs>
왜? 아, 형, 저. 안에 들어갔어. 안에 들어간 것 같아 방금. 내 앞에도 하나 있다.
기절.
내 앞에도 하나.
나이스.
야, 바로 연막 갔다. 여기 하나 더.
Enemy there.
콜이다, 콜.
아, 이거 내가 마무리할게 이거.
어.
잠깐만.
The auction has begun.
나 피 좀 많이 갈렸는데. 얘는 무장 좋은 것 같아.
살린다. 살렸어요.
뭐야, 내가 보이니? 레전드네. 그 울프는 바깥으로 빨았어요. Nice.
나왔어요. 다운.
울프 바깥으로 빨았어요. 왼쪽.
확인.
내 앞에.
일단 내 기운이 살려볼게.
네.
Get back in the fight.
Nice.
끝, 끝, 끝.
아, 나이스.
나 어이가 없네. 나 혹시 몰라서 moving 치면서 갔는데 그냥 갈궈버리네 씨.
난 이거 어지럽네.
<laughs>
그러니까. 아래 떨어져 볼게요.
금고
금고 열고 와.
금고
어우, 커피. 좋은데?
금고 금고. 어? 제발 제발.
왜? 왜?
좋나요?
아이씨, 누구야 이거? 누가 안에다 넣어놨어 씨.
단검이니? <laughs>
<laughs>
의전용 단검으로 이거 안 가버리게.
아이고.
누구야
단검 정도면 그죠.
너? 그러면 6칸짜리 뭐 나랑 바꿀래?
아, 싫어. 싫어. <laughs> 뺏기려면?
학교.
이걸 열어봐요, 일단.
어?
Got a hit.
오예, 기숙사 가득.
이유 금고는 나의 것. 어?
근데 시공 나쁘지 않아?
나이스.
어, 괜찮다 이 정도.
좋은데?
음.
못 맞췄다.
오, 전기차 배터리 필요한 사람 있나? 이거 시린케 하나 필요한 텐데.
나 필요하긴
Found
저는 다 있어요.
한데 근데 자주 나올 것 같아서 공간이
something interesting here.
에이, 그러다 못 먹어.
너무 그런가?
어?
야 잠깐만, 야 쏜다 쏜다.
어? 어어.
중지본 밑에 컨테 쪽 있었어.
어디 어디 어디.
스나 scav가 중지본 밑에.
잠깐 잠깐. Emergency. 바로 갈게.
여긴가? 아, 안 지키네 이거.
Move there.
스나 scav 근데 안 죽었어 아직. 야야야야 잠깐만, 조립실 라인으로 가는 것 같은데? 스나 scav 째는 거 보니까.
저거 프로토콜 상자 배치 미션이다. 내가 보니까 딱 보니까 프로토콜 상자 배치 미션이다.
<laughs>
형 저거 잡으러 가자.
저거 잡아야 돼, 저거 잡아야 돼.
오케이, 고고.
눈물 콧물 다 흘린다 저거. 미션 깨려고 숨어 있었던 게 맞는 것 같긴 하거든. 직통은 클리어.
야 발사운드 내 앞에.
레이저 우리고. 형 앞에?
응응.
어, 그 다리 밑에.
다리 밑에.
아, 확인 확인 확인. 필. 완전 필. 형 마무리 안.
Time to close this deal.
어디 있냐?
한 대 치면 죽겠다. 거기. 그냥 나이스.
끝.
아, 나이스.
미안하다.
어?
<laughs> 이거 저희가
방금 순환은 우리죠?
네, 저가 스나 scav 죽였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럴 수밖에 없는 우리를 용서해라.
시체 안에 미션템 있나 혹시?
근데 모딩이 야 뭐야? 야 <laughs> 뭐야, 다 우리 장비인데 이거?
뭐야? 까마귀 뭐야, 씨.
<laughs> 다 우리 장비잖아 이거.
그니까 우리가 잡고 버린 거잖아, 그 아래 안에. 레전드 까마귀네.
레전드 레전드. 맞아, 퀘스트 한 번 했구나. 2만원 얻었네. 먹을 게 없긴 해. 챙겨서 팔아야지.
그럼 우리가 레버 내릴게 우리가.
내가 먼저 갈게. 오, 깜짝아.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아, 잘못했어. 미안합니다.
아저씨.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저씨.
죄송합니다. <laughs>
찌어 올라가야 되잖아.
내가 금고는 열었는데 나머지 걸 안
어, 여기 시체 있는데?
에?
열었어. 어?
이게 뭐야?
메인라인. 어? 여기도.
약기, 아, 약기다, 약기.
아, 착점부상 안 먹었는데?
아, 얘네 같은 팀이네. 2만원이야 혹시?
어.
그럼 얘랑 같은 팀인데. <laughs>
아하.
M4A1 사클탄에
무슨 일이 있던 걸까? 아직 한 팀 있을 것 같은데?
승천다리 무조건 대기 있다 한 표.
일단 내릴게요.
네.
네네.
Throwing blinding gas grenade.
승천다리 대기 있거나 아니면 대물랭한테 죽었거나 우리 싸우는 동안.
문은 열렸는데 안 털렸더라. 이런!
와.
일단 기절임 기절임.
확인. 그러니까 이래서 진짜 의심을 안 할 수가 없다니까요, 모든 상황에.
<laughs>
아니, 진짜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니까.
아, 나 놀래라 진짜.
<laughs>
아, 나도 뭔가 했어.
어디를
아.
아니, 얘가 갑자기 파쿠르를 해서 살았다 내가. <laughs>
아니 이거 어디 있었어? 와, 이거
야, 여기 이러고 숨어 있었어 이제. <laughs>
아.
얘 나갔다.
아니, 진짜.
이러지 좀 맙시다 진짜.
아. 그러니까 제가 괜히 예민한 게 아니라니깐요.
아, 진짜 그러지 마 얘들아.
진짜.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카드키 방인데 열려있다.
Come here.
나 여기도 불안하다 이거.
공 날려봐. <laughs>
아, 진짜 날려봐야 될 것 같아. 연막 써드릴 테니까 앞으로 일단 날려보실래요?
Blinding gas on its way.
아
Trust me, I won't miss a beat.
바로 앞에 박으셨는데 분이.
그냥 내가 댈게.
네.
That's what I'm talking about.
진짜 왜 그러는 건데.
진짜 왜 그러는 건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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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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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
아,
오야, 있어.
<laughs>
와, 진짜 그러지 마 얘들아 진짜.
와.
와, 우지 하나 들고 여기서 이러고 있던 거야?
와, 진짜.
아, 진짜 그러지 마 야.
야, 그렇게 살지 마라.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아니 뭐 얼마나 돈이 급한 건데.
아니.
아, 진짜. 야, 진짜 왜 그러냐고 진짜.
아, 잠깐만, 잠깐만.
너무 당황스러워. 근데 승천다리에도 대기가 있을 것 같아서 무섭다는 거예요. 지금 카운팅이.
아.
한참 모자라요 지금 아직. 두 개를 더 깨야 돼.
Changing mag.
교도소에서 클리어할 수 있을까 미션을?
에이.
Push till the very end.
아, 근데 깜짝 놀랐네.
아, 진짜로.
전 나 왜 아까 그 사람도 한국 사람 같지다.
이렇게 나도 뭔가 그런 느낌이가 갑자기 막 드네. <laughs> 털고 있. 도서관 아래에 있네 지금.
어, 도면. 어.
휴대용 케이블이 떴는데 넣을 빤스가 없어. 너무 슬프다.
No way.
얘네 길 모른다. 우리 아랫젠 탈출구 대기하려는 건지 길 모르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랫발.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사운드 개내줌. <laughs>
<laughs>
한 블래스터로 숨겨줄게 한번.
Time to get down.
탭.
하피. 하기죠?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 오른쪽.
나 몇대 긁었어?
끝.
나이스.
나이스.
어, 바로 바로 another 발소리.
오케이, 좀만 갈게요.
Enemy here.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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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발소리.
나 독수리.
싸우는데?
어.
싸운다, 싸운다.
누웠다, 하나. 하나 누웠다. 까빠 몇 갑이야?
이쪽인 것 같은데 이거?
This way.
밑에 그 있잖아, 지하.
오케이, 오케이.
위로 올라가야 될걸 여기 그러면?
어딘지 알지?
예, 올라가야 돼.
어.
살린다, 살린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거기 같다니까.
아,
수영에서 올라오는 거.
아래, 아래, 어.
아래 아래.
수영에서 올라오는 거.
오케이 오케이.
우리 그 첫 잔에서 내려가는 계단 있었잖아. 아까 우리 대기방 하자는 거 내가.
어, 되게 가까운데?
일로 가야 되긴 해. 팀 다 우리가 잡지 뭐.
내가 앞뒤로 쪼일 거 그랬나? 아까 그쪽 내려.
Station device placed.
그럴 걸 그랬나? 얘네 라인 빠졌다. 이 앞에 있거든?
앞에 발소리.
이렇게.
보네. 헤드 크랙 하나?
Drill charge strong. I'm reloading.
내가 갈게.
응? 나 갑바 다 갈렸다.
오른쪽 사운드.
왼쪽에 있다, 왼쪽에.
갈면서 갈게. 갈면서 갈게.
오른쪽 사운드 나.
Throwing frag.
오른쪽 클. 셰퍼드 궁 떴다. 다른 데서. 하나 저기.
Better check the surroundings first.
나 깝들이. 안돼 안돼. 어, nice. 다행이다.
Reloading. Cover me.
내가 박아줄게 육갑이랑.
맞았어.
Current's flowing.
육갑 하나 필.
아, 두 명! 두 명, 두 명!
하나 계좌, 하나 계좌.
한 명 눕혔고. 아, another 발 또 오겠다, 이거.
괜찮아. 제가 어그로 끌어줄 때 살릴 수 있으면 좋거든.
세퍼드.
지금 해.
무장도 엄청 빡세네 갑자기 이 팀은.
진짜 안 죽네.
모를 듯? 안 올 듯? 살려도?
You'll be fine. Get up.
수리킷 남는 분 없으시죠 혹시?
살린다.
Much obliged, partner.
어, 나도 이거 하면 없을 듯.
아, 네, 저 저희가 잡은 애들 까봐 살아있는 거 없죠?
아, 살렸을 것 같은데 저는. Kill 안 떴어 나.
아, 다른 애다 이거. 뺄게. 멀리서 보고 있어. 멀리서 째고 있어 우리.
Changing mag.
하나는 박스로 변했어. 끝났나봐 우리랑 싸우던 팀.
확인.
나 오른쪽 돌아보.
밀긴 해야 될 듯. 이거 궁 있나요?
응.
응.
네네, 궁 있어요. 궁 날려볼게요. 정면에.
아, 나 이거 살릴 수 있어? 나 그냥 글로 기어 훔쳐갈게.
응.
어.
천천히. 이 길 보고 있네. 이거 물 안에서 살리면 겁나 안전해요.
죽였고.
블리 형님이 예,
내가 살게. 내가 살게. 내가 살게.
물소리만 들어줘요.
Time to get up.
예, 멀어 멀어 많이 멀어.
뭐 예샷 깔기는데 그냥?
이 길은 아예 못 가겠다.
한 명 빠졌는데?
이거 빠지면 개이득이에요. 블리 형님 올라가서 지금 잠수할 때 쏘면 돼요. 저 물 안에서 heal할게요. 내가 해보면 수 있겠는데 물 안에 그냥 무적이야. 그냥 heal하고 까빠까지 다 갈 수 있어. 그냥 여기서.
아, 못 잡았다.
어.
안 돼.
Nice.
루나 톡식 일단.
해커도 있어, 해커도.
오케이. 밀면 좋지. 와주면 좋지 그러면.
아니 땡길람.
Drill charge out!
와주면 thank you. Peeking 한번 걸게.
올라간 거 아니야?
맞았고.
Where are you going?
어디로는 peeking하는 게?
Reloading. Cover me.
헤드 몇 대?
Now that's what I call prime time.
EDD down.
마무리 해볼게 한번.
맞았고.
한번 가.
Trust me, I target eliminated.
다운.
오케이.
와, 잠깐만, 나 개피?
네. 그래서
아, nice.
아리바리.
와, nice.
나이스!
다행이다.
너무 잘해.
사운드 사운드.
You'll be fine. Get up.
와, 울프, 궁. 왔어, 왔어요, 왔어요. 바로 왔다.
나 물 빠졌다.
어, 여기가 저 버리세요, 그냥.
힐템 없다 나 이제.
여기, 한 명, 한 명 여기.
형 blast 한번 가네? 나 소용돌이 생기게.
Clear the area.
아, 빠졌나 일로?
Let's go there.
나 찍혔다. 어, 다 빠졌어. 우리 원래 있던 거.
아, 그렇게.
나만 보고 있다 지금.
1, 3.
나 궁 돌긴 했어. 힐템 없어서 막교전이거든 나.
아우, 뚝배기 까는데 씨.
아, 까비.
아씨. 아, 실수했네.
야, 이렇게.
안돼, 죽이지 마. 물에 빠졌다 나 죽이려고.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나 자가희생하게 해줘.
<laughs> 아, 아깝다.
이게 바로 붙네. 아, 아깝다.